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부처님의 서원, 부처님의 서원에 대해 간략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만약에 어떤 사람이 부처님께 귀의하면 여래는 그를 속이지 않으며 탐욕과 미워하는 생각도 없느니라 했습니다. 어떤 사람이 부처님께 귀의하면 여래는 그를 속이지 않고 탐욕과 또 미워하는 생각도 없다 하신 것입니다. 그것은 모든 나쁜 일을 다 끊었기 때문이라 하셨습니다. 그리하여 부처님은 시방세계에서 홀로 두려움도 있고 없고 잘생긴 상으로서 몸을 장엄하며 광명으로 온 세간을 비추신다 했습니다. 한량없는 대중들의 존경을 받고 제법의 실상의 진실을 설해주는다 하셨습니다. 사리불이여 마땅히 알아라. 내가 본래 세운 서원은 모든 중생으로 하여금 나와 똑같게 하려고 한 것이니라. 내가 세운 옛날의 서원처럼 오늘날 이미 만족하여 모든 중생들을 교화하여 부처님의 도에 들게 하노라 하셨습니다. 오늘 이 경문의 말씀처럼 모든 사람들이 부처님께서 깨달은 바로 그 지혜, 부처의 경지에 들게 하는 것이 바로 부처님의 서원이고 부처님의 진실된 마음이다 하신 것입니다. 모든 중생들로 하여금 당신 부처님과 똑같게 하려고 하는 것이 본래 부처님께서 세우신 서원이다 하는 겁니다. 나와 똑같게 모든 중생으로 하여금 그렇게 하려고 하는 것이 나의 본래 세운 서원이다 하신 말씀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극락도사아미타불.